자기자기 보자기들아, 나 요즘 너무너무 행복해. 그 어렵다는 인급동 1위까지 올라가고, 그래서 나는 지금 급동 쌀 때도 너무 행복해. 아무튼 날이 갈수록 우리 보석함 인기가 장난이 아니야. 그래서 내 핸드폰이 정말 쉴 틈이 없어. 근데 우리 보석함은 알죠? 1억 1천만 금을 준다고 해도 내 보석이 아니면 1억 1천만 금이면
좀 해야 그거는 좀 딜을 해봐야 될 것 같긴 해요.
들어올 수 있지 않을까? 그치, 그치. 자, 어쨌든 우리 눈이 점점 높아지고 있어. 근데 우리만 높아지는 게 아니야. 우리 자기자기 보자기들이 난리가 났습니다. 정말 니들도 정신 차려라.
네.
언제부터 이렇게 눈이 높아진 거야?
그니까.
어?
아니, 자기자기 보자기들 무서워가지고 진짜 우리 아무나 못 불러요.
그러니까 이런 치열한 경쟁률을 뚫고 드디어 하나 건졌어 내가. 정말 대박 대박 보석을.
누구예요? 뉴픽인가요?
완전 새삥. 인스타에서 보자마자 10만이들이 산에서 산삼 발견했을 때 이런 기분인가 싶었어.
어머, 산삼보석 너무너무 궁금합니다, 선배님. 어머, 뭐야?
아우 머리야, 아우 머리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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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손 한번 대주세요. 어머, 손 진짜 커. 뭐야? 거인인가?
미안한데 내 안정환 데려온 거 아니지?
<laughs>
헤어스타일이 또 예사롭지 않고 말이야. 그럼 긴 말 않고 만나보도록 할게요. 산삼 보석 나와라! 나와버려!
어머!
안녕하세요.
우와, 진짜 잘생겼다.
신봤다! 와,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만 이제 껄떡대지. 어머 세상에 너무 이쁘다.
네. 너무 잘생기셨다.
자, 앉으세요. 야, 와, 와.
야.
자기자기 보자기들한테 인사 먼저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새삥 이석기입니다. <laughs>
웬일이야, 잠깐만. 이름이 너무 비슷해.
뭐, 아유.
김반석? 이석기?
야, 우리 아빠 이름 홍석기야. 아, 정말.
아, 진짜요? <laughs>
나 진짜 너 이석기라고 해가지고, 야, 우리 아빠랑 이름 똑같은데?
아, 근데 약간 이게 올드게이시니까 그러니까 구석기. 저는 뉴게이니까 신석기. 근데 지금은 이석기. 이런 느낌으로 저희가 또 파이팅 한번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선배님.
그렇다면 석기 시대들 모여가지고 파이팅 한번 할까요?
예, 예.
네. 자.
자, 구석기, 신석기, 이석기로 해가지고 갈게.
야, 너 내 밑으로 해. 어디다 대고 욕심을 부려. 자, 석기시대 그러면 화이팅 하도록 할게요.
예.
우리는 석기시대 화이팅! 아, 좋아, 좋아, 좋아. 야, 근데 오랜만에 완전 새삥 몇 시간을 봐도 질리지 않은 얼굴이 나왔네요.
아니, 눈빛이 너무 강렬하세요. 그러니까 그런 느낌 나요. 그 지브리 하울의 움직이는 성, 그 하울 같은 느낌도 좀 난다.
네. 사실 내가 진짜 보석 광부라고 느꼈던 게 말이죠. 자기 전에 인스타 돋보기를 팍 보석 캐내는 게 내 일상이잖아. 너무 멋있는 애가 자전거 타고 막 달려오는 거야. 아우, 어떻게 안 캐? 내가 딱 봤는데, 오! 내가 이미 팔로우를 하고 있더라고. 이게 뭡니까? 응.
제가 한번 뵌 적이 있어요.
오, 어디서?
기억 안 나세요?
어디?
저희 그 유튜브 촬영 중이셨는데 그때 샤로수길에서 한번 뵀습니다.
응. 원일이랑?
맞아요.
서울대!
네, 맞아요, 맞아요.
아! 뭐야?
네, 접니다. <laughs> 네, 맞습니다.
걔야? 어! 여기가 샤로수길이야?
요 골목 저 골목이.
오, 모델인가 봐. 어머, 식사하시려고?
네.
저희랑 같이 먹으면 어떨까요? 목소리가 두 분 뭐 하시는 건지.
그 모델 했었다가 준비하고 있어요.
아, 이제 연기. 아, 봐라. 게이다가 있잖아. 찌디디딩. 석기야 보였어! 아, 정말! 와, 깜깜. 아니, 이미지가 완전 달라져가지고. 머리를 그 사이 길렀구나. 집도 그쪽이었잖아.
강원도처럼.
강원도처럼. 아, 맞아. 내가 전화번호 땄잖아.
맞아요. 밥도 사주시고.
석기찐과의 나의 인연은 운명 같은 인연이다. 근데 다른 친구는 나한테 연락을 계속 하는데 너는 왜 연락을 안 했어?
<laughs> 아, 연락했어요?
걔는 계속 봤어.
아니, 너무 바쁘시니까 너무.
방해 전혀 안 되는데? 저 여러분 항상 시간 많습니다. <laughs> 연락하실 분들은 언제든 연락 주세요. 보석함 좀 보셨나요?
아우, 봤죠. 당연히 봤죠.
네. 처음에 우리가 딱 보석함 섭외가 들어갔을 때 놀랬어요.
네, 깜짝 놀랐죠. 네, 제가 잘 받아낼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긴장하지 말아요. 그러나 하나! 오늘 조심해야 될 게 있어. 얘를 조심해야 돼.
어머. <laughs> 근데 저는 해치지 않습니다.
얘를 조심해야 돼. 네.
괜찮습니다. 예.
제가 아는 김똘똘이가 좋아하는 스타일에 100% 부합합니다.
일단 키가 185가 넘을 것 같아요. 딱 봤을 때.
그러니까 오늘 조심하셔야 됩니다. 도움 청할 사람 있으면 누구한테 와야 된다고 생각해?
부모님한테.
그쵸.
<laughs> 네.
올바른 선택이십니다.
네.
누구한테 와야 된다고 생각해? 다시 질문할게.
석천 형님한테 가겠습니다.
그렇지! 아유. 자, 그렇다면 보석 감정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오세요. 아유, 내가 발굴한 우리 산삼보석 쌍게이 쌍캔 Let's Go!
Go. 어머, 이 머리 컬 봐. 머릿결과 머리 컬.
진짜.
어머나.
내 입장에선 정말 부러운 머릿결이군. 와우.
일단 눈빛이 장난 아닙니다. 어머.
네. 속 쌍꺼풀 있나 봐.
맞아요. 쌍 좀 있어.
와. 그래서 나처럼 이렇게 느끼하지 않고 담백하니 눈이 커. 그리고 눈썹이 커튼 좀 열어볼게요.
오, 눈썹 너무 잘생기셨다.
와, 너무 잘생겼다.
어머.
커튼 닫아! 아, 너무 잘생겼어. 어우, 어떻게 어떻게.
와.
눈썹이. 아니, 그 콧날 선이랑 이 입술이랑 너무 매칭이 잘 돼.
네.
샤프하면서 부드러우면서 잠깐 무표정할 때 그 시크함이 묻어나는 그런 얼굴.
네.
가죽 자켓이 지금 굉장히 계절 감각이 조금 떨어지는데 어떻게 살짝 이렇게 뭐 모델이니까. 자. 아!
오, 오, 되게 탄탄하다. 어머, 어머, 어머.
우와. 아니, 운동하나 봐.
운동 좋아합니다.
오.
오! 한 바퀴 살짝 돌아봐 주실 수 있어요? 자체? 야, 와.
오.
귀 어깨가 태평양이야.
그리고 여기 지금 쇄골이 살짝살짝 보이는데, 어머, 웬일이야. 푹 빠졌어. 여기다 물 떠마셔도 될 것 같아.
어?
웬일이야.
그리고 또 키미세잖아요.
네.
네.
제가 또 키에 미쳐 있어서.
네.
그러면 이제 인간 줄자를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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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느낌이니까 일단 어머, 85, 6.
84.
오, 맞아요.
오.
85입니다.
85. 해주지 마!
아,
다 해줄 필요 없어. 마음에 안 들면 안 든다고 얘기해. 안 한다면 안 한다고 얘기해. 왜? 안 한다고 마음에 안 든다고 왜 얘기를 못해? 어? 이것들이 지네끼리 짝짝꿍을 하고 있어? 자, 인간 저울, 예, 제가 한번 해볼까요?
인간 저울 타임.
요즘 잘 틀려, 내가.
그래요?
예. 하나, 둘.
응?
해줘야 돼?
와, 74 정도 되겠다.
정확해요.
오!
아, 우와, 어떻게 알았는데?
아! 아! 아!
우와.
아, 대박이다.
안정환! 자, 어쨌든 우리 석기증이 SNS에서 엄청 화제입니다. 이렇게 쭉 올라온 거야. 횡단보도 무슨 가운데에서 막 인사하는 영상.
맞아요, 맞아요.
지금 말한 그 영상 조회수가 690만이라는데 더 대박인 영상이 있어요.
와우.
그건 954만 찍었는데 <gasps> 뭡니까?
망원 한강공원 근처에서 자전거를 타고 가는 사진을 이어붙인 영상이 찍으려고 찍은 사진이 아니라 모르는 사람이 사진을 찍어줬는데 DM으로 그걸 받았는데 그걸 올렸는데 대박이 난 거죠.
네.
자전거 영상 딱 봤잖아요.
그러니까.
<gasps> 난 첨밀밀이 생각이 나는 거야.
그 느낌이 쫙 오더라고. 자전거 타고 이렇게 머리카락을 휘 날릴 일이야. 나봐라. 아무리 자전거 타고 달려봐야 날릴 게 없어.
그래도 장점은 있을 것 같아요.
뭐요?
공기의 마찰을 적게 받아서 더 빠르게 달릴 수 있다?
그리고 저보다 빛나실 것 같은데요.
아, 더 잘 보인다.
잠깐만, 이것들이 또 짝짝꿍이 아까 분명히 금지라고 했는데 이거 대가리 뚜껑 좀 열어줄까?
죄송합니다, 선배님.
네, 그러면 석기씨 직업이 뭡니까? 현재 직업이?
현재는 이제 모델로 활동하고 있고요. 이제 배우 쪽도 같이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회사가 있습니까?
네, 지금 현재 같이 일하고 있는 회사가 있습니다.
오, 진짜 미쳤어. 내가 그때 계약한다고 했는데 왜 전화를 안 해? 내가 껴준다고 했어, 안 했어?
선배님 오늘따라 좀 약간 기분이 들쑥날쑥하신 것 같아요.
왜냐면 용심이 나더라고요.
아, 예.
제가 먼저 발굴했잖아요. 근데 또 회사는 딴 데를 간 거예요.
아, 선수 뺏긴 느낌.
얼마나 용심이 나요. 네. 자, 그럼 석기증은 모델은 어떻게 시작했는지 이거부터 궁금합니다.
고등학교 축제가 있었는데, 네, 그때도 이제 모델 쇼처럼 나가는 게 있었어요.
축제.
예.
응?
철원 고등학교 모델 쇼.
오.
여고들이 쫙 온단 말이에요, 구경하러. 이제 앞에 나간 사람 소리랑 제가 나간 소리랑 좀 달랐다.
은근히 지자랑을 잘하네. 그때 필이 딱 왔어요? 아, 나는
그때 아, 재밌다. 아, 모델 하고 싶다. 딱 들었죠.
하고 싶다.
네, 고등학교 3학년 때 그 SBS에 하는 슈퍼모델 대회를 나갔어요. 우연찮게 나가게 됐는데 특별상을 받게 됐어요.
오.
고3 때 벌써 떡잎부터 알아본 거지. 근데 모델 대회 나갈 정도면 고등학교 때부터 굉장히 인기가 많았을 것 같은데 어떻게?
근데 제가 사실 남중 남고를 나와가지고
그러니까 더 인기가 많은 거죠. 무슨 소리예요? 지금 무슨 프로그램인지 몰라요?
선배님 좀 진정해 주세요.
네? 그래도 소문은 있을 거 아니야. 너무 멋진 이석기라고 있더라.
제가 듣기로는 그 여고에 뭐 팬클럽이 있었다 듣기만 했어요.
오.
네.
그러면은 본인이 언제부터 잘생긴 걸 알았어?
이제 제가 <laughs> 중학교 3학년 때부터 렌즈를 끼기 시작했는데 연락이 좀 많이 왔던 것 같아요. 꼈죠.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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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한번 써보겠습니다. 야.
우와, 뭐야?
뭐야?
와, 진짜 잘생겼다. 와, 대박.
뭐야? 넌 안 어울려야 되는데 왜 어울려? 뭐야?
약간 잘생긴 전교 회장상.
오우, 씨.
우와.
아우. 야, 안경 잘 어울리네요.
네, 그러니까요.
어떻게 이렇게 보다 보니까 탤런트 누구 닮은 얼굴이 떠오르지 않아?
고수님 닮았어요, 고수님.
고수 데뷔 때 얼굴이 있다.
오.
가끔 댓글로 봤는데 고수 너무 잘생기셔가지고
누구 닮았다고 또 들었을까?
안정환 리즈 시절을 많이 들었다고.
우리 석기가 철원 출신이잖아.
공기 좋고 대학교 가기 전까지는 계속 거기 살았으니까.
아, 너무 좋지. 철원에 그냥 얼굴 짱 먹었겠네.
저희 형도 너무 잘생겨서. 네.
오.
석기증은 혹시 형제가 어떻게 되세요?
형만 둘입니다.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형들은?
형들은 <laughs>
잠깐만요, 석기야.
네.
형이 하나가 아니고 둘이라고?
둘이라 그랬어요.
네.
몇 살이야?
근데 두 분 다 오래 만나신 분이 있어가지고
석기증은 그럼 이상형이 어떻게 되세요?
네.
원더우먼 같이 좀 저를 지켜줄 수 있는 사람?
난데?
제가 <laughs>
저 태권도 2단.
오. 너?
네. 금강막기?
<laughs> 야, 오랜만이네요.
네.
금강막기. 왜 그런 스타일 좋아해?
제가 이제 가끔 멘탈적으로 흔들릴 때가 있는데 그럴 때마다 좀 잡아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좋아요.
응. 아.
MBTI가 궁금합니다.
<laughs>
ENFJ입니다.
응?
뭐야?
왜요?
선배님은 ENTP세요.
아, TP야?
<laughs> 네.
아, 나 TP였어.
네, TP세요. 오, 우리 똑같아요.
ENFJ세요?
ENFJ, 웬일이야.
오. 씨, 하나도 안 맞아. 그놈의 씨, MBTI가 뭔가 쓰고. 이제 나의 사랑스러운 보석, 우리 석기의 매력을 마음껏 자랑할 시간이야. 역대 출연한 보석 중에 가장 아름다운 컬의 헤어를 갖고 있습니다. 너무 이쁜 머리카락을 갖고 있어서 머리 숱 자랑을 좀 해볼까 하는데.
제2의 블루클럽, 게이클럽에 오신 이석기 손님 환영합니다.
아, 오늘 정말. 안녕, 나 여기 원장이야. 주얼리 홍이라고.
안녕하세요.
반가워. 너무 좋다. 오! 이 풍성한 헤어발. 오!
원장님 너무 풍성해요.
너무 좋다. 나 오랜만에 이런 장발 만져보잖아. 어머나, 어머나. 그래, 오늘은 어떤 스타일로?
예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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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예쁜 거 좋아하는 손님을 위해서 우리가 또 따야 될 거 아니야.
예.
자, 아, 진짜 따지 그럼.
진짜 따죠?
뭐 가짜로 따겠어.
저 약간 껌 씹으면서 할까요? 머리가 너무 좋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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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 컬 봐.
헐 봐.
A, B, C 컬.
너 머리 이렇게 따본 적 있어?
처음이에요, 선배님.
아니, 너 말고. <laughs>
죄송해요.
아니, 내가 지금 석기한테 질문한 거 아니야.
미안해요.
석기야, 너 머리 탄 적 있어?
저 어머니 머리 한번 따줬습니다.
아, 네가 어머니를?
네.
아니, 너도 저기.
아, 제 머리요? 제 머리 딴 적은 없어요.
아유, 니들 왜 이러니 도대체.
아, 근데 좀 슬프다. 우리 석천 선배가 게이만 아니었으면 지금쯤 우리 석기증 같은 딸이 있을 텐데.
왜요? 응.
딸 머리도 따주고 얼마나 좋아요.
저 씨.
<laughs> 아, 귀여워.
아우. 자, 이것 좀 도와줘. 응. 어우 씨, 짜증나게 이쁘네.
그니까 예쁘게 잘 어울려버리네.
뭐야 이게.
귀엽다.
귀여워.
저희 게이 클럽의 결과물 공개합니다. 짜라란.
근데 이쁘잖아, 이쁘잖아, 이쁘잖아.
마음에 드시죠?
네.
어머! 너무 귀엽다.
근데 깜찍하다.
오, 요즘 고민 같은 건 없을까?
<laughs> 다양하게 이것저것 해보고 싶은데 처음이 너무 무서워요. 긴장을 해서 너무 마음대로 못하는 게 좀.
아, 그럼 예능도 지금 처음인데 뭔가 아쉬운 거 없어요?
다음에 하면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다음 기회는 없어.
뭐 할까요?
뭐 할까요? 아니, 보이스가 좋은데 노래는 어떨까요?
오.
저 응급실 부르는데.
응급실? 그거 어려운 노래 아니야? 준비됐습니까? 시작.
잠시만요. 1, 2, 3, 4 해주실 수 있어요?
1, 2, 알았어. 1, 2, 2.
1, 3. <laughs> 1, 2, 3, 4.
1, 3, 4.
이 바보야 진짜 아니야. 너를 가진 사람 나밖에 없는데 제발 나를 떠나가지 마.
와!
응급실 떡볶이 기다릴게요.
야! 저거 내 거잖아. 응급실 국물 떡볶이 PPL 기다릴게요. 내 거잖아.
아니, 강조인 줄 알았어.
야! 어디 감히 신인인 주제에 건방지게 내 대사를 네가 왜? 와, 얘 안 되겠네. 보석함 봐서 알 것 같은데 당하기 해주기 시간입니다.
당하기 해보겠습니다. 오, 고르는 사람이 없더라고요.
오!
너무 오랜만이에요.
오랜만이다.
<laughs>
<laughs> 빨, 노, 파.
No, 파.
파란색 하겠습니다.
오, 내 색깔이잖아. 파란색.
네, 석기 가발입니다.
에. 어머. 어머, 언니 오늘 컬 너무 잘 됐다.
나 잘 어울려?
어머.
궁금하다. 아.
나 머리 심으러 갈까 그랬는데 그럴 필요가 없겠어. 우리 석기 가발이 있으니까. 석기야, 우리는 일심동체인가 봐.
저 먼저 가보겠습니다.
야! 나 머리카락 너무 좋은데 왜 가?
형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석기야 이리 와, 이리 와. 고생했어. 나 집에서 안 쓰는 거, 나 필요 없는 거. 샴푸. 어. 너 가져.
감사합니다. 잘 쓸게요.
이 바보야, 너 가져.
샴푸 광고 연락주세요.